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공기관 10년차 현직 부장이 말한다의 현직 부장을 담당하고 있는 구미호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에 신규 입사한 직원들 아니면은 입사한 지 1년차 좀 새내기들이 조금 참고하면 좋을 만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그렇지만 공공기관, 공기업에서 일하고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불문율 같은 규칙입니다. <laughs> 네, 주제는 타 부서와 회의나 회식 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입니다. 주제가 아주 독특하죠. 타 부서, 공공기관 내가 입사했는데 이제 내 입사 동기가 이제 옆 부서에도 있고 옆 부서에도 있고 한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부서가 이제 식사하는 자리에 내가 이제 갔단 말이죠. 저녁 식사 자리, 술도 좀 한잔 하는 그런 자리에 갔단 말이죠. 그럴 때 행동 요령이 여러분 따로 있습니다. 네, 행동 요령이 따로 있어요. 사기업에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사기업을 한 4년 정도 다니다가 공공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공공에서 한 10년, 11년 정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 사기업에서는 별로 그런 케이스가 없었어요. 공공기관의 그 실상? <laughs> 그 어떤 실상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처음에 사기업을 4년 다니다가 공공기관에 입사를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내가 어떤 기관을 다니고 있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사업실이 있단 말이에요. 한 5개 정도의 사업실이 있는데, 이 사업실은 이런 사업을 하네. 이 사업실은 연구 사업을 하고, 이 사업은 어떤 정보화 사업을 하고, 이 사업실은 또 이런 업무를 하네. 근데 이 사업실의 이런 요소와 이 사업실의 이런 역량과 이 사업실이 가진 어떤 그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이런 사업을 하면은 굉장히 성과가 잘 나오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자주 했었습니다. 저는 성과지향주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을 꽤 많이 했었는데, 제가 10년을 일해본 결과를 말씀드리면요, 공공기관의 실상입니다. 각 실, 그리고 각 부서들이 화합을 해서 힘을 합쳐서 우리 기관의 발전을 도모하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화합은 없습니다. <laughs> 네, 화합은 없습니다. 각 사업실, 각 다른 사업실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굉장히 가시적인 성과를 낸다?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있는 것이 있어요. 제가 이건 장담하는데, 제가 이제 여기 공공기관 10년 다니면서 제 입사 동기들이 다 퇴사하고 다른 공공기관으로 이직을 했어요. 저만 지금 현 직장에 이렇게 남아있는 상황인데, 그 입사 동기들이 다 타 공공기관에 가서 겪었던 일을 들어보면은, 그 나물에 그 밥이다. 그냥 퇴사하지 말 걸 그랬다. 야, 여기도 그래. <laughs> 내가 이 기간에 이런 그 어떤 점이 진절머리가 나가지고 다른 공공기관, 이런 이 B라는 공공기관에 이직을 했는데 여기도 그러네? 똑같네? 내가 왜 이직을 했지? 그냥 거기 있을걸. 거기 있으면은 부장으로 승진을 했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공공기관에 화합은 없지만 뭐가 있냐면은 뒷말, 그리고 깎아내리기, 그리고 업무 밀어내기. <laughs> 네, 제가 진짜 우리 기관에서 이걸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저희 기관이 그렇다기보다는 공공기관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각 사업실끼리 화합을 해가지고 성과를 내려고 하기보다는 그저 그냥 타 사업실 깎아내려가지고 우리 사업실을 돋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니까 성과를 내서 올라갈 생각을 하지 않고 다른 데를 깎아내려서 그 깎아내린 데보다 우리가 조금 높아 보이는 그런 아주 지저분한 전략을 쓰는 데가 있습니다. 네, 그런 실상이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공공기관에 이런 거지 같은 빌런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타 부서랑 어울릴 때는. 타 부서랑 어울릴 때는 혹시 선배님들이시면 후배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타 부서랑 어울릴 때 조심하라고. 이런 그, 뭐, 또 이제 뭐 그런 게 있어요. 깎아내리기, 뒷말하기 그런 걸 잘하는 인재들이 있습니다. 악행을 저지르는 인재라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꼭 퇴사를 안 합니다. 끝까지 남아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한 사람이 퇴사를 하지, 괴롭히는 그 사람은 퇴사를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뭘 많이 하냐면은 인격 모독, 갑질, 그리고 간섭, 업무 외에 간섭 그런 걸 많이 해요. 막말, 그런 거. 근데 이제 공공기관에는 1년에 한 번, 두 번씩 그런 걸 합니다. 무기명으로 내부 갑질을 신고하세요라고 이제 설문조사가 있거든요. 설문조사를 하면은 무기명으로 하기 때문에 갑질을 당한 사람은 그 빌런들을 신고를 합니다. 내가 이런 갑질을 당했다, 이런 막말을 했다, 인격 모독을 했다 신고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신고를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그냥 솜방망이 처벌이 나옵니다. 그냥 막말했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징계 처리하는 경우를 보지 못했어요. 징계 처리하는 경우는 금품을 받았거나 향응을 제공받거나 아니면은 성희롱했거나 성추행했거나 성폭행했거나 그러면 징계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막말했다고 해서 징계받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공공기관에 악행을 저지르는 빌런들이 있다. 그저 그냥 다른 부서의 어떤 속사정을 알아내가지고 캐내가지고 걔네를 깎아내려가지고 내가 돋보이려고 하는 거지 같은 빌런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타 부서와 회식을 하거나 회의할 때 조심해야 하는 행동 요령 세 가지, 행동 요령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첫 번째 상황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한 10명 정도가 모였어요. 근데 난 나 혼자만 다른 부서야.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막 여러 부서가 모였어. 근데 듣기만 해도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자리에 이렇게 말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끼어 있어가지고 그저 그냥 신이 나가지고 자기 말만 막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사실 듣기 싫잖아요. 그렇지만 thank you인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그 사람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떠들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할 <laughs> 기회가 없어요. 내가 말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우리 부서의 속사정이 털릴 그 가능 리스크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계속 지껄여가지고 나는 듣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다. 그거는 베스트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앉아서 그냥 리액션 해주면서 아, 네, 네, 그러셨어요? 아, 네, 네. 그러면서 편하게 듣다 오면 됩니다. 이런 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근데 듣기만 하세요. 듣기만. 뭐 말하지 말고 듣기만 하고. 두 번째 상황이 있어요. 이거는 조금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 나쁜 놈들이 있는데 타 부서 사람이 이제 딱 끼잖아요. 그러면은 집요하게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뭐 어떻게 했어? 그래서 부장님이 어떻게 했어? 아, 그랬는데, 아, 그때 그 부서원이 아팠어? 그래가지고, 아, 너네 그래가지고 야근을 52시간을 넘겼어? 그래서 막 계속, 계속 우리 부서에 관련된 거를 집요하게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의도는 캐내려는 거예요. 우리 부서에 속사정을 캐내가지고 뭐 하나 꼬투리 잡아가지고 그냥 윗선에다 보고해가지고 그냥 무덤에 쳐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누가 질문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게 바로 그 조심하라는 그 상황이구나. 저 미친 빌런이 지금 우리 부서를 캐내려고 하는구나 라는 상황임을 감지를 하시고 질문을 하면은 대답을 하세요. 대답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질문하니까. 대답을 하는데 애매모호하게, 애매모호하게 아, 네, 그럴 수 있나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 잘 모르겠어요. 저 거기 그 자리에 제가 없었어가지고 하면서 그냥 모르쇠로 일관하세요. <laughs> 누가 질문하면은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럴 수도 있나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애매모호하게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하면서 그 질문 공격을 넘겨야 돼요. 그 질문 공격에 넘어가서 답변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냥 탈탈탈탈탈탈 털리는 거예요. 털리면 안 돼요. 부서장이 정말 싫어해. 그리고 두 번째가 막 집요하게 질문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대응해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세 번째. 집요하게 질문 공격을 한다. 근데 내가 애매모호하게 대답하는 것도 할 만큼 했는데 이 미친 사람이 계속 질문을 한다. 캐내려고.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공격에 들어가야 돼요. 이제부터는 애매모호한 답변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는 있는 그 힘껏 그 내면에 있는 에너지를 끌어올려가지고 공격을 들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공격을 들어가냐. 질문.
그 사람이 했던 질문 똑같이 질문하세요. 그쪽 부서는 어때요? 그쪽 부서 그때 그 행사 때 어땠어요? 그쪽 부서 그때 원장님이 이렇게 하셨는데 뭐 어떠셨어요? 하면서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으로 혼비백산하도록 질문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 성향상 그 MBTI 기준으로 이렇게 내향형 인간 I, 앞자리가 I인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겨내셔야 됩니다. 앞자리가 I이신 분들, 상대방 타 부서의 사람이 미친 듯이 공격을 한다. 나랑 별로 친하지도 않으면서, 나랑 신뢰관계가 없으면서 우리 부서의 일을 자꾸 물어본다. 그럴 경우에는 내가 비록 내향형 인간이고 친하지 않은 사람과 말도 섞기 싫어하지만, 아, 이게 바로 그런 상황이구나 하면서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엄기욕 <laughs> 질문 공격에 들어가십시오. 그래야지 그 자리를 버텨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공공기관의 그 힘든, 어떻게 보면 힘든 상황이죠. 공공기관의 그 힘든 그 역경, 힘든 상황 속에서 타 부서와 회식을 하게 되었을 때, 타 부서에서 악행, 만행을 저지르는 빌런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세 가지 요령을 알려드렸으니까 세 가지 요령으로 잘 대응하셔서 우리 부서를 잘 지켜내시고 우리 부서의 정보 보안, 네, 정보 보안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회사 생활이 탄탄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거기서 잘못해가지고 우리 부서 정보가 털렸다. 우리 부서 정보가 털려가지고 그게 그 빌런한테 이용이 돼가지고 그 나쁜 쪽으로 이용이 돼가지고 우리 부서가 어떤 징계까지는 아니지만 지탄을 받았다. 윗선에서 지탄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냥 뚜껑 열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전쟁 같은 상황을 만들지 마시고 타 부서와 회의나 회식할 때 네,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듣기만 하거나 아니면 질문 공격을 하셔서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